새해 계획, 영어 공부를 목표로 세우신 분 계신가요? 오늘은 영어 학습 앱 스픽 새해 얼리버드 특별 할인을 소개해볼까 해요. 이번 기회를 잡지 않으면 이 가격으로는 다시 만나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이번 스픽 할인 이벤트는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 일부터 진행됩니다. 얼리버드 특별 할인 기간 내 프리미엄과 프리미엄 플러스가 기존 가격보다 크게 할인돼요. 얼리버드 할인 혜택을 받으려면 하단 영상 고정 댓글에 할인 링크를 클릭하면 됩니다. 프리미엄 플랜은 원래 십이만 구천 원인데 이번 이벤트로 이만 원 할인을 받아 십만 구천 원에 구독할 수 있습니다. 월로 계산하면 기존 일만 칠백오십 원에서 구천팔십삼 원으로 절약됩니다. 프리미엄 플러스는 정가 이십구만 구천 원이지만 이번에 무려 칠만 원 할인돼 이십이만 구천 원에 이용 가능한데요. 월 평균 비용도 기존 이만 사천구백십칠 원에서 일만 구천팔십삼 원으로 훨씬 저렴해요. 얼리버드 할인 혜택을 받으려면 영상 댓글 속 할인 링크를 클릭하면 됩니다. 프리미엄은 기본 에이아이 학습 기능과 무제한 강의 수강을 제공합니다. 가볍게 영어 공부를 시작하거나 꾸준히 학습하고 싶은 분들에게 적합해요. 프리미엄 플러스는 프리미엄 기능에 더해 고급 에이아이 기능을 지원하며 삼십 일 습관 완성 프로그램으로 체계적이고 꾸준한 학습이 가능합니다. 스픽을 활용해 구체적인 목표를 세워보는 건 어떨까요? 저는 이렇게 계획을 세워봤어요. 이번 이공이오 새해 얼리버드 할인 이벤트는 영어 공부를 시작할 완벽한 기회입니다. 지금 바로 댓글 속 할인 링크를 통해 알뜰하게 구독해보세요.